네, 안녕하세요. 매력 담당을 맡은 파운더스 플래티늄 최미영입니다. 네, 네, 큰 박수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맡은 강의는요, 브론즈 빌더 인센티브 강의인데요. 네, 올 한 해, 네, 어떻게 보면 올 한 해, 그리고 지금까지도 화두화되는 단어입니다. 코로나19. 네, 요 단어가요, 어떻게 보면 강력하게 잊혀지지 않을 미래의 단어인데요. 근데 누군가에게는 위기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어차피 다가올 미래의 변화 속에 좀 더 빨리 적응하는 기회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변화 속에 뭐냐면요, 언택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는데요. 이미 작년부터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화두가 되기 시작하면서 네이버가 이미 현대차를 제치고 작년 10월에 주가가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올해 5월에 카카오까지 이제 현대차의 주가를 앞지르기 시작했거든요. 그만큼 뭐냐면 어차피 올 미래이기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플랫폼 비즈니스와 언택트의 어떤 시대를 조금 더 맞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뒤에 하나가 빠졌네요. 하나가 빠졌네요. 네. 그러다 보니 네, 코로나 시대에 재택근무는 가능한지에 대한 어떤 잡코리아에서 조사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69.4%가 네, 재택근무 형태로 직원을 뽑을 계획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여러 가지 변화 속에 2020년에 가장 많은 변화와 질문이 뭐였냐면요. 감염 방지를 위한 비대면 근무 확산을 위해서 재택근무하니? 너희 어떻게 하고 있어? 이런 질문. 두 번째, 디지털 기술 도입을 어떻게 하고 있어? 줌 등 어떤 유튜브 활용을 어떻게 하고 있니? 아, 어떻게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이런 질문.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앞으로 이 시대의 어떤 실험과 전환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그냥 올 한 해 계속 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도 암웨이 사업하는 우리도 그 변화 속에서 계속 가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런 이 시대의 이 변화 속에 저희는 암웨이 본사도 그렇고 그룹도 그렇고 이미 너무 발빠른 변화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적응이 이미 끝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저희한테 했을 때 저희는 오케이, 우리 다 준비되고 있어 라고 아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도 제가 요즘 이렇게 만나다 보면 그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다음 주 근무는 어떤 형태로 하게 되시나요? 집에 계시나요? 아니면 회사에 가시나요? 이런 질문들을 제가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도 또 오늘 소비자 만날 분을 내일 일정으로 바꾸면서 또 그런 질문을 했거든요. 다음 주 계속 재택근무 하시나요? 네, 이렇게 질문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요즘은 어떤 장소의 장벽이 없는, 네, 그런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한번 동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애기띠, 예, 우리 포대기? 예, 그 업체가 있었는데 신생업체예요. 그런데 그 업체가 매출이 전 세계적으로 되게 높은데 그 CEO의 인터뷰를 했더니 뭐라 그러냐면요. 디자인도 회의도 그렇고 모든 회의와 근무 형태를 원래도 재택근무로 했었대요. 여성들을 뽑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 없이 운영을 했다 이런 거를 이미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여러 가지 시대가 그렇게 가고 있는 속에 어떻게 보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암웨이 사업 전략이 우리 앞으로의 브론즈 파운데이션과 브론즈 빌더와 되게 맞물리게 되는 거죠. 사실 브론즈 빌더와 파운데이션이 생기게 된 게 요즘 프리랜서도 많고 여러 가지 유동성이 많기 때문에 초반에 어떤 사업 초반에 고정된 안정된 수입의 어떤 근간을 이루기 위한 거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거나 아니면 나이가 50대 지나신 분들도 어떤 여성들의 어떤 수입원이 더 많아져야 되는 근간 안에서 저희 암웨이 수입이 뒤에 노후를 준비하는 수입이 아니라 사업 어떤 생활 전반에 고정 수입에 대한 개념으로 많이들 관심을 갖는 것도 저도 많이 후원을 하면서 느끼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브론즈 파운데이션과 브론즈 빌더로 인해서 더 전망이 있고 비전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창업자분이 그랬습니다. 제벤데 사장님이 암웨이 사업에서 여러분이 고정적인 소비자를 확보할 수 있다면 나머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소비자는요, 마트 바꿔쓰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뭐 이마트, A마트, H마트, 그 다음에 홈쇼핑, 뭐 인터넷 쇼핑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던 분들이 30만 원을 썼을 때 300포인트 받던 거를 암웨이 마트로 바꿔 쓰시면요, 현금 10,000원 정도를 받으시는데요. 저는 사실 이거에 되게 놀라웠던 사람입니다. 왜냐면 경단녀로서 몇 년 있고 남편의 그 월급의 한계와 이런 걸 많이 느끼다 보니까 암웨이 캐시백이 저희 신랑 월급 일주일 전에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 10,000원에 어떤 분들은 아, 나 그냥 관심 없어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거기 마트 바꿨을 거 별로 없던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에게는 뉴하우스라는 요 종이를 한번 내밀어 보시면요. 주방에서 쓸 거, 욕실에서 쓸 거, 거실에 쓸 거 이런 품목 안에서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시라고 그러면요. 뭐라고 그러시냐면 이렇게 많아? 내가 이렇게 많이 쓰고 있었어? 이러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하냐면 이 모든 게 암웨이 마트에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아 그러냐 그러면서 요즘 SOP 장바구니 되게 핫하죠. SOP 장바구니와 연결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카탈로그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카탈로그를 들춰보시면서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 내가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 그러면서 소비자분들이 정기구매, 자연스러운 정기구매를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매니아가 소비자가 되면서 그도 마트를 바꿨으면서 소비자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구전의 힘이 생기니까 같이 바꿨으면서 또 소비자도 모아보는 그런 어떤 시대가 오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니아 소비자가 모아지면서 나라는 사람이 3% 이상 하는 세 그룹의 소비자 클럽이 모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서 9%가 되다 보니까요. A가 10,000원씩, B도 10,000원, C도 10,000원씩 가져가게 되면서 저의 수입이 14만 원이 넘는 현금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키트가 한 7, 8만 원이 넘는 매니아 소비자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품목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또 처음에는 키트도 그냥 별로 관심이 없으셨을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때부터 키트를 받고 싶어 하시는, 네, 현금도 그런데 키트가 받고 싶어 하시는 어떻게 보면 네, 희귀한 현상도 <laughs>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했던 게 뭐냐면요. 그 각자의 연령대와 어떤 상황에 따른 니즈 파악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다 보니까 이런 브론즈 파운데이션의 어떤 그림이 되는 핵심이 이렇게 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면서 브론즈 빌더는 뭐냐면요. 6% 하는 소비자 클럽 세 팀과, 네, 그리고 저의 어떤 그룹 소비자 팀하고 해가지고 15%를 달성했을 때, 네, 가는 브론즈 빌더인데요. 여기는 본사에서 얘기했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신규 ABO가 매달 5명 이상 증가할 때, 그리고 소비자 수가 15명, 그리고 그룹 사이즈가 한 50명 정도 되면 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에 근간해서 한번 사업을 성장시켜 보는 것도 좋죠. 그러면서 그렇게 어떻게 되냐면요. 후원 수당 15% 보너스에 브론즈 빌더 보너스, 30%를 더 줘요. 네, 그 35%를 더 주는 보너스를 해서 한 100만 원이 넘는, 네, 브론즈 빌더 수입이 됩니다. 저는 처음에 브론즈 빌더 적용을 받지 않고 이 100만 원 수입을 가봤을 때 저의 느낌은 어땠냐면요. 우와, 대박! 나 이걸로 나 이제 먹고 살 것 같아라는 <laughs> 느낌이었거든요. 그 정도로 100만 원이라는 어떤 숫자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요즘 브론즈 빌더 가신 저희 파트너 사님들 물어보니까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SP를 도전하고 싶다라는 꿈이 더 한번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가능한 게 뭐냐면 파트너와 스폰서와 모든 같이 성장하는, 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만 브론즈 빌더를 가지 않겠죠. 네, ABC 어떤 분들에게 아니면 소비자분들에게 계속 방법을 알려주고 하다 보니까 그분들도 브론즈 빌더 이상의 성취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수입이 되고 하다 보니까 소비자 클럽의 어떤 그룹 매출이 한 1600만 PV가 넘게 되면서요. 한 350, 거의 400에 가까운 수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입이 매달 증가 평생 상속되다 보니까요. 또 더 어떤 생활의 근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금 어떤 유동성이 많은 시대에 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도전하는 핀인데요. 파운더스 에머랄드는 이제 핀이란 Founders Emerald 핀인데요. Founders Platinum, 아까 말씀드린 1000에서 1500이 넘는 그룹 볼륨을 갖고 계신 ABC 팀의 어떤 근간을 도와주게 되면 Founders Emerald가 되면서 연봉 1억 2천이 됩니다. 근데 저희 수입은 사실 일반 회사의 연봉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 연소득 1억 2천 이러면 아마 일반 회사의 사장님 아니면 이사 이상 분들의 수입을 더 넘는 금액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든 게 가능한 게요, 사업 지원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사실 오프라인으로 많이 진행되고 있죠. 지금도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암웨이 사업은 너무나도 날개를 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오프라인 지원 속에 사람들이 누구나 다 어디서든 접근해서 알아볼 수 있고 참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재택근무가 늘면서도 또 이게 연계되면서 후원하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재택근무를 하시게 되면 본인의 어떤 주거 환경에서 벗어나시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희도 오프라인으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충분한 후원과 지원을 받으시면서 암웨이 사업도 알아보시고 계시고 그 비전을 더 빨리 느낄 수 있는 형태가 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퀸파티, 아티파티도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돼가고 있는 걸 최근에 많이 경험하면서 와, 정말 내가 암웨이 사업을 하지 않았다면 이 정도의 변화에 빨리 적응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이 듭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요? 저희는 소비자 모으기입니다. 네, 소비자를 모아서 매니아 소비자가 되면서 볼륨의 성장과 구조의 확립을 통해서 안정적인 성장의 근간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것이 브론즈 빌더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런 것들이 모두가 또 저희가 가능한 게요, 변화 시대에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앞서가는 리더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먼저 경험해 보시고, 그리고 나아가 모든 분, 그러니까 뭔가 도전해서 계속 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시행착오도 겪어보신, 어떻게 보면 인생에 살면서 멘토를 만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멘토인 것 같았지만 나중에 멘토가 아닌 경우도 많고요. 근데 저희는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성공해본 경험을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주는 어떤 이런 성공자의 저희 스폰서 사님들과 어떤 리더분들이 있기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국제적인 사업도 후원해 줄 수 있는 국제적인 리더들의 어떤 지원 사격도 받으면서 네, 스폰서 사장님 그리고 어떤 팀의 에너지로 갈 수 있는 이런 힘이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Helping people, 네, 다른 일을 할 때 helping people, 글쎄요, 그거와 암웨이 사업 helping people은 정말 많은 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helping people의 근간을 배워가면서 잘 성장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요, 제가 정말 마트를 바꿨었을 뿐이었어요. 마트를 바꿔 쓰고 그리고 그냥 매니아가 되었을 뿐인데 저한테 매달 카드값이라는 할부를 내지 않아도, 그리고 아니면 뭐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서 언젠간 갈 거야 하면서 여행에 돈을 모으지 않아도 이렇게 여행을 보내주더라고요. 저는 이런 여행에 대한 비전이 별로 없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 저는 여행을 이렇게 다녀보지를 못했었어요. 그리고 저랑 남편의 어떤 성향이 제가 비슷하다는 걸 이제 암웨이 보면서 알았는데 예전에는 아니 내가 이러면 좀 본인이 좀 알아봐주면 안 되나? 막 이러면서 이렇게 탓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둘 다 성향이 비슷해서 외향적이긴 하지만 어떤 여행이나 이런 부분에 누구한테 이렇게 본 적이 없다 보니까 할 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둘은 정말 큰 맘 먹고 가야 국내에 조금 어디 옆에 가서 여행을 하고 이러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걸 어떻게 해볼 줄 몰랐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뭐냐면 제가 이제 경단녀로서 있으면서 여러 가지 생활권이 조금 어려워지면서 더 꿈꾸지 못했던 이런 삶이었는데요. 근데 제가 마트를 바꿨었고 그냥 매니아 소비자가 돼서 구전을 했을 뿐인데 저한테 이렇게 여행 혜택을 주더라고요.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이 많이 제약이 돼 있지만 앞으로 열릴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마트를 바꿨었는데 나한테 삶의 윤택, 네, 제품을 바꿨어서 얼굴도 예뻐져, 치아도 건강해져, 몸도 <laughs> 건강해져. 그러면서 어떤 여러 가지 삶의 질까지 도와줄 수 있는 근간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제가 설명해드렸던 브론즈 파운데이션과 브론즈 빌더의 근간이라는 게 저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확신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네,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기 혼자 빛나는 별은 없다고 합니다. 다 빛을 받아서 반사를 하는 거래요. 그런데 어찌 보면 지금 이런 시대에 저희 사업과 그리고 브론즈 빌더 이런 수입들이 어떻게 보면 혜택이라는 부분을 잘 알려줘서 그가 좋아지고 윤택해지고 그걸로 인해서 나도 윤택해지는, 어떻게 보면 서로 빛을 낼 수 있는, 예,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의 어떤 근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너스로 모두에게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고 또 듣고 계신 분들 모두의 목표 도전에 큰 힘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브론즈 빌더를 근간으로 네, 저의 사파이어 에머랄드 목표를 해내는 사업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